이 차를 리뷰함에 앞서서 가장 어필하고 싶었던 부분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전기차 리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Q4 이트론 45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현재 7,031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우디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브랜드에서 전기차 가격이 훨씬 높게 판매되고는 있지만 사실 4590mm의 전장 사이즈를 가진 전기차 SUV 모델이 7천만 원 넘는 가격에 판매된다는 것은 상당히 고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우디에서 지금 전폭적인 프로모션이 지원되고 있고요. 프로모션 적용되면 최종 출고 가격이 5천만 원대에 떨어지는 자동차입니다. 사실 이 Q4 이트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6,980만 원의 가격으로 출시되었었지만 현재는 surround view 옵션이 추가되면서 최종 출고 가격 7,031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 제가 오늘 리뷰하는 차량은 7,031만 원의 기본 가격에 실내 브라운 시트 30만 원 옵션까지 붙어있는 자동차입니다. 이 차량 약 1,500만 원 정도 되는 프로모션에 150만 원 정도 되는 보조금이 지원되고 있고요. 이 지원금과 프로모션을 전부 지원받으면 최종 출고 가격으로 따졌을 때 사실 구입할 만한 자동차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 이 차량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디자인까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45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그렇다 보니 일반형 모델에 비해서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또 측면에 들어가는 휠이 일반형과는 다른 휠이 들어갑니다. 일단 전면 라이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high beam assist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요. 라이트 디자인을 가까이서 보시면 아주 촘촘하게 들어가는 라이트 디자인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 디자인적으로 아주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가까이서 봤을 때 이런 라이트 디자인 디테일이 상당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전면에 들어가는 그릴은 막혀있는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측면에 원래는 에어 인테이크가 위치하는 이런 부분도 전부 막혀 있고요. 전기차 특성상 전부 막혀있는 디자인으로 디자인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면에서 봤을 때 자동차가 아주 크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이 차량은 전폭 사이즈가 1865mm로 상당히 아담한 자동차라고 할 수 있고요. 전고 사이즈도 1640mm로 SUV 중에서도 소형 SUV에 속하는 규격을 갖고 있습니다. 자, 본닛 디자인 보시면 굉장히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본닛의 규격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4590mm의 전장 사이즈를 갖고 있다 보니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크지는 않고요.
또 측면에서 봤을 때는 프리미엄 등급 기준으로 이런 디자인 휠이 들어갑니다. 이 휠은 21인치 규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휠 디자인 이름은 W 스포크 스타 플래티늄 그레이 휠입니다. 마감되는 이런 소재 같은 것이 무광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고 그레이 색상의 느낌을 충분히 자아낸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반형과 비교해 봤을 때 프리미엄 등급 기준으로는 외관에서 봤을 때 이 휠 디자인이 가장 큰 디자인 옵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측면에는 이렇게 S라인이라는 엠블럼도 들어가고요. BMW로 치면은 휀다 뒤쪽으로 들어가는 M스포츠 패키지 엠블럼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도어 하단에는 사이드 스커트 소재가 따로 쓰여 있기는 한데 무광 플라스틱 같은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아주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되지는 않고요. 사이드 미러 규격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차체 사이즈에 비해서 아주 크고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surround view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surround view 옵션 같은 경우에는 기존 모델에는 없었지만 현재 출고되는 모델부터는 51만 원의 옵션 가격이 붙으면서 출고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는 전부 surround view 옵션이 들어간 자동차로만 출고 예정에 있어서 출고 가격을 7,031만 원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B pillar 부분은 이렇게 블랙 high glossy로 되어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무광 크롬으로 된 roof rack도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C pillar 라인 지나서 뒤쪽으로 오시면 상당히 아담하고 또 귀여운 이런 뒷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후면으로 이동해 보시면 리어 램프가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 있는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는데 인상적인 것은 측면에도 이렇게 리어 램프 디자인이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더불어서 리어 램프가 굉장히 다이나믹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후면에 보시면 이렇게 후면 와이퍼가 들어가 있고요. 쿠페 형태 SUV가 아니라는 것 정도는 알 수 있고, 또 이렇게 뒤쪽에서 보시면 하단 범퍼에는 플라스틱 소재가 쓰여 있고 이 중앙으로는 이트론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가면서 전기차라는 존재감을 알리고 있습니다. 사실 저 중앙에 들어가는 이트론이라는 엠블럼이 왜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전기차의 정체성을 알려주고 있고, 왼쪽에는 Q4라는 엠블럼, 오른쪽에는 45 이트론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미루어 볼 수 있는 것은 이 차량에는 사륜구동이 제외됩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오픈하면 역시나 굉장히 아담한 규격의 트렁크 공간이 나옵니다. 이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아주 크지는 않고요. 520리터의 용량을 보여줍니다. 뭐 소형 SUV 치고는 이 정도 규격이라면 제 기준에서는 그렇게 모자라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보시는 것과 같이 골프 우산이 가로로 넉넉하게 수납되는 정도는 됩니다. 골프백 기준으로 따지자면 골프백 2개까지는 어렵지 않게 실리는 규격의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 하단에 보시면은 짐을 수납하는 공간이 조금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주 큰 공간은 아니지만 약간의 짐을 수납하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또 위쪽을 보시면 luggage screen이 지원되기 때문에 이 SUV 특유의 트렁크 공간에서 불편한 점들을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렁크는 기본으로 전동 트렁크 지원이 되고 있고요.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 건데 실내로 이동해서 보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브라운 시트 색상 옵션 추가금이 30만 원 붙는 브라운 시트 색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1열 공간에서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것은 1열 공간의 통풍 시트 부재라는 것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차량이 프로모션과 전기차 보조금 지원 받으면 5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자동차라고는 하지만 사실 기본적인 출시 가격은 7천만 원이 넘는 가격이 출고되는 자동차입니다. 근데 이 가격을 감안하고 실내에 1열에 통풍 시트가 없다는 구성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도어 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에 보시면 이 소재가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가 쓰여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창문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끝쪽만 이렇게 알루미늄 소재로 마감되어 있는 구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실내 탑승해서 보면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상당히 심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큰 버튼이나 이런 거슬리는 구성 없이 블랙 하이 글로시 터치 소재로만 된 이런 깔끔한 디자인의 스티어링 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동을 켜면 이렇게 전면에 디지털로 된 이 계기판이 들어옵니다. 계기판 규격은 솔직하게 그렇게 크지 않고요. 아담한 사이즈이지만 주행에 필요한 기본 정보는 모두 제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개인적으로 이 자동차 차체 사이즈에 비해서 규격이 넉넉하게 표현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스티어링 휠에는 이제 시동을 걸면 양쪽으로 이렇게 터치 가능한 이런 버튼들의 구성이 들어오고 있고요. 또 아우디 차량의 실내는 원래는 이제 두 개의 모니터가 배치되는 형태로 잘 들어가는데 이 차량에는 하나의 모니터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동차 규격이 작기 때문에 두 개의 모니터를 배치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 전면에 들어가는 커다란 모니터는 운전자 쪽으로 이렇게 각도가 기울어져 있는 것이 상당히 인상적인 구성입니다. 이 모니터로는 미디어 버튼을 비롯해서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고, 또 하단에 보시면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통 아우디 차량에서 이 하단에 모니터가 들어가면서 모니터의 터치 방식으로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는데 차량 규격이 작기 때문에 그런 모니터 구성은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기어를 변속할 수 있는 부분을 비롯해서 시동을 걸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된 소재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사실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인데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오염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다소 걱정이 되고요. 또 조수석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우드로 된 실내 트림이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트론이라는 엠블럼도 들어갑니다. 또 아주 화려하진 않지만 이렇게 은은한 ambient light가 들어가면서 이런 것도 디자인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중앙에 보시면 두 개의 컵 홀더 그리고 앞쪽으로 C핀 단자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런 구성들은 참 현대식 자동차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준다고 생각하고요. 센터 콘솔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객관적으로 아주 아주 작습니다. 정말 작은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을 갖고 있고, 이 차가 소형 SUV에 준하는 사이즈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터 콘솔의 수납 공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로 적용되는 가죽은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레이 투톤으로 되어 있는 이런 구성이고요. 이 그레이 부분은 스웨이드 가죽 같은 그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또 천장에는 이렇게 기본으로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로 적용이 되면서 뒤쪽까지 아주 시원하게 열리는 그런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이 차량 뒷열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뒷열 공간에 대해서 아주 기대를 하고 타는 자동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뒷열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또 이 뒷열 공간에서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실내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1열에는 열선 시트가 적용되지만 2열에는 열선 시트 빠져있는 구성이 또 하나의 아쉬운 점인 것 같고, 2열의 도어 쪽에는 그렇다 보니 별다른 버튼들의 구성이 없습니다. 자, 2열 공간을 말씀드려보자면 성인들이 탑승하기에 솔직히 legroom이나 헤드룸 전부 좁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낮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헤드룸 공간은 상대적으로 좀 여유 있다고 느끼실 수 있고요. 성인 남성들이 탑승하기에 legroom 공간은 확실히 좀 좁고 그리고 무릎이 높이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2열 시트를 보시면 reclining 기능이나 이런 것이 지원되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등받이 각도가 나쁘지 않은 편에 속해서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장거리 운행을 하기에는 크게 무리 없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박 팀장이 오늘 아우디 Q4 리뷰를 촬영했습니다. 제가 처음 리뷰를 촬영하는 Q4 전기차 모델이었는데 나름 나쁘지 않은 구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차를 리뷰함에 앞서서 가장 어필하고 싶었던 부분은 이 차량 프로모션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영상 초반에서 많이 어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 구입에 관심 있으신 분들 박 팀장이 좋은 할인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 꼭 한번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